오늘 제목은 이겁니다. 성도의 믿음은 어디까지입니까? 어디까지? 어디까지 우리 믿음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종착점은 천국이 돼야 됩니다. 우리 믿음의 종착점이요, 내가 만난 어떤 문제 때문에 거기서 믿음이요, 마침표가 되면 안 돼요. 그리고 앞으로, 지금 이렇지만 앞으로는 내가 이 과정만 지나가면 하고 그게 쉼표가 돼도 안 돼요. 그것은요, 우리의 믿음은 어디까지냐? 천국까지요. 어디까지라고요? 천국까지. 아, 천국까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천국까지 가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요, 주님께 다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요 통해서 우리를 다 집중시켜요. 마치 돋보기를 통해서 빛을 모아서 종이를 태우죠. 우리의 모든 삶을 여기에 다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거기에 맞춰져 있느냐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이 맞춰졌기 때문에 돋보기가 햇빛이 쫙 한 지점으로 딱 맞춰지면요, 종이가 타잖아요. 마찬가지로요, 딱 맞춰지잖아요. 하나님은 그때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십니다. 진리라 하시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그때부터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습니다. 살아도 좋고 죽어 좋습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을 만나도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서 내 마음을 주장해 주시면요, 견딜만 합니다. 견딜만 해요. 제일 힘든 게 뭔지 압니까? 제일 뭐가 힘들게 합니까? 마음이 힘들어. 여러분, 똑같은 날씨인데요, 밖에 지금 나오면 굉장히 덥잖아요. 근데 왜 사람들이 찜질방 들어갈까요? <laughs> 찜질방 들어가 또 다 땀 흘리는 사람들은 이해가 안 돼요. 나도 들어가지만. 근데 찜질방 들어가면서요, 뭔 생각하는지 알아요? 내 몸에 이 땀을 통해서 나쁜 몸의 것을 이 땀을 통해 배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쫙 견뎌요. 제가 찜질방 갔어요. 한 18분 정도 있어 봤어요. 근데 이거 지금 마치고 나가면 얼마나 시원하겠나. 지금은 막 너무너무 덥지만은 요거 마치고 나가서 찬물 한번 샥 샤워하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시원하죠? 시원하죠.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요, 그게 뭐냐면요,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이 되면요, 어떤 것도 견딥니다. 어떤 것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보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예수님 왜 들어간지 아세요? 예수님요, 그 말에 이 말이 뭔가 싶어서 두리두리 살펴 들어간 게 아니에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들이 누구냐? 그 마을 안에 사는 사람이 아니고 마을 밖에서 이 문둥병 나병 환자들은요, 마을 성내에 못 들어가요. 쫓아내요. 다 쫓아내요. 들어가서는 큰일 나요. 그러니까 심지어 오늘 제가 여러분이 준 이 성경 구절을 보면요, 왕들도 문둥병 나병 걸리니까 어떻게 합니까? 절대로 왕을 막 쫓아내버립니다. 왕궁에 딱 걷어버립니다. 독방에 별궁에 딱 가둬버려요. 그렇게 문둥병은 나병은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새번역 성경 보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만나러 갔는데 그들이 예수님이 만나러 가니까요, 그들은 사람과 가까이 접촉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물러서서요. 예수님 만나러 가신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요 만나러 오는 사람 되기 바랍니다. 주님이 찾아오는 사람 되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께 대해서 준비가 된 사람은요, 언제나 주님이 찾아오셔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린데 누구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 찾는 게 아니에요. 로마 10장에 보면요, 내가 주님 만날러 하늘 꼭대기 올라가지 마. 그럴 필요 없어. 자, 무저갱 속에 내려갈 필요가 없어. 무덤 속에 갈 필요 없어. 주님은 가장 가까운 데 있는데 말씀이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말씀으로 우리하고 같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예수를 소리 높여서 말했습니다. 소리 높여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기도 가운데요 제일 좋은 기도가 뭔지 압니까? 불쌍히 여기소서. 아이고, 줄라면 주고 말라면 마세요. 이러면 안 됩니다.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불쌍히 달라고. 불쌍히 달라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절박함을 아셔요. 그러니까요, 기도가 절박함이 있어야 기도해요. 이게 소리 크고 적고를 떠나서요, 절박함이 있어요. 절박함이.
보시고 이르시되, 문둥병자가 분명하잖아요. 나병 환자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 했습니다. 여러분 레위기서 13장 14장에 보니까 문둥병 걸린 자가요, 어떤 게 문둥병이다, 여기 나병이다, 여기 나와 있어요. 사실 지금 문둥병 쓰면 안 되거든요. 단어가 바뀌었어요. 나병 혹은 한센시병. <laughs> 너무 어려운 단어인데요. 근데 문둥병이란 단어가 우리가 익숙하니까 근데 이해하십시오. 나병, 이것을 제사장에 보이라는 것은요, 그들이 지금 어떤 형벌을 받을지 몰라요. 문둥병자가 어떻게 지금 제사장에 갑니까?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 받았다. 깨끗함 받고 가라 하면 되게 괜찮은데 가다가 깨끗함 받았다. 가다가 깨끗함 받았다. 믿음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요. 믿음 있는 사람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돌아와. 여러분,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 그렇게 주위의 사람들 다 들었어요. 누구도 들었을까요? 같이 있던 9명도 들었습니다. 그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사마리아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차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유대인은 사마리아 사람을 뭘로 봤습니까? 예? 예, 뭐 이런 말 하기 곤란합니다만은 강아지로 봤습니다. 그들요, 아주 무시했습니다. 근데 이 사마리아 사람이요, 큰 소리로, 성경에는요, 유대인들이 멸시하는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줍니다. 보자요. 그죠? 근데 하나님 나라는요, 정말 차별이 없어요. 난 이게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건강한 사람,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있지만요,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는 그것을 가지고 계산할 때요, 모두가 공평해요. 왜 그런지 알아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요, 이 세상 가치가 우리의 삶을 이 세상 가치로 충족하면요, 하나님 못 찾아요. 부자가 한 나라 들어가기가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보다 어렵다는 것은요, 여러분, 현재보다 환경이 더 좋아지면 믿음이 좋아질까요? 떨어질까요? 요건 대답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현재보다 환경이 좀 더 좋아지면 믿음이 떨어질까요? 믿음이 올라갈까요?
주여. <laughs> 과거에 우리 경험 있죠? 전세했다가 내 집 만나고 여러 가지 여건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우리가 답이 나와요. 내가 믿음이 좋아졌나 안 좋아졌나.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 여러분 저는 부끄러운 목사인데요, 28평짜리 성전이 있을 때하고 요 들어보니까 여기서 믿음이요 떨어졌다니까. 네. 내가 그때 무릎 꿇고 엎드려 있어야 되는데 생각하는 거야. 엎드려 있어. 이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실 때 해와 달과 별들에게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요, 그로부터 역사가 천지 창조부터 6,000년이 흘렀습니다. 그죠? 근데 똑같이 진행된 거예요. 왜? 하나님 말씀 영원히 1.1획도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은 약속대로요 우리를 정말 새롭게 하시는 분이에요. 사도 바울도 육체의 가시가 있었다 그랬죠. 근데 육체의 가시가 있는 사도 바울이요, 나중에 그걸 위해서 기도하다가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내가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가시를 주었다. 근데 사도 바울의 고백이 뭡니까? 그 자만하지 않는 믿음을 가진 게 뭡니까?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고백입니다. 내 육이 올라오는 생각 있지 않습니까? 그 날마다 주님 앞에서, 주님의 앞에서 내 생각을 죽이고. 왜? 그래서 저는 사도 바울이요, 이 땅에 살면서 소리 없이 고침받았어요. 여러분, 영적인 건 몰라도요, 육체인 것은요, 하나님 복 주실 때 야, 복 줬다 이렇게 야단스럽게 하지 않아요. 어느 날 보니까 아브라함이 종이 몇 명이었어요? 318명이었어요. 이게 대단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종들이 가뭄 만나 다 도망가지요. 다 떠나고 난 다음에 어느 날 아브라함의 종이 뭡니까? 318명이거든요. 종이 많아요, 적어요? 대단하잖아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은 이삭이 거부가 되었다고 기록합니다. 우리는 세상 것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지만요, 하늘나라는요, 그건 살짝 얘기하는 겁니다. 그건 뭡니까? 여러분, 육이라고 하는 것은요, 풀이요. 그 영광은 풀의 꽃과 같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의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내게 너에게 전한 복음이 이 말씀입니다. 그 여러분이 이 세상을 보는 가치가 여러분 정확한 영적인 여러분의 지금 모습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거요, 정말 귀한 거예요. 귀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요, 우리 영원한 나라 함께 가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6장 60절인가 61절 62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하늘나라로 올라가는데 내가 너희를 이끈다. 또 요한복음 12장에도 내가 하늘나라로 가는데 너희들 내게로 이끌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이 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돌아왔습니다. 이 큰 소리를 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좀 이따 답이 나오는데요. 이 시간이 구원의 시간이에요. 다른 사람 다 들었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는 자기 몸이 구원받으니까 믿음이 고까지예요. 고까지. 여러분, 이들이 믿음 없는 거 아닙니다. 믿음 있기 때문에요, 큰 소리로 기도하고요, 말씀하니까 세상에 보이나니까 문둥병이 나병 있는 그 몸 가지고요, 그냥 믿음으로 갔어요. 대단한 믿음이에요. 보통 믿음 아니에요. 그런데 믿음이 고까지예요. 고까지. 여러분, 정말 믿음이 대단한 목사님, 믿음이 대단한 장로님, 믿음이 대단한 권사님 보기 어려워요. 나 솔직히 얘기합니다. 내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면요, 그게 믿음으로 착각합니다. 아니에요. 믿음은 나와 하나님과 1대1의 관계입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냐, 그건 믿음 아니에요. 믿음일 수 있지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조용히 있어도 괜찮습니까? 주님이 계시니까, 말씀 묵상하니까. 주님은 우리의 직분을 가지고 상대하는 게 아니고요, 믿음으로 상대하셔요. 할렐루야. 믿음으로. 그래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이 말은요, 이제 뭔 뜻이냐면요, 나는 종이 되겠다는 종이. 뭐가 되겠다고요? 종. 그냥 발 앞에 엎드려 버렸습니다. 이거 보면요, 누가 생각이 납니까? 이 발 앞에 엎드렸다 이 말 보면 누가 갑자기 생각이 납니까? 생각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있죠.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렸다. 베드로 사도가 생각나죠. 베드로. 그리고요, 그 많이 고기 잡아가지고 팔아가지고요, 좀 집에 가는 게 아니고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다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 사도는 이미 가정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렸어요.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지금 어디에 있느냐? 여기 와야 할 사람이란 겁니다. 그 문둥병 나은 사건은, 나병 나은 사건은요, 이제 주님 앞에 와야 할 사건인데 가버렸어. 여러분 예배당에 나와 앉아있지만요, 하나님 앞에 나온 자는요, 말씀이 머릿속에 들어와요. 하나님 예배당에 나오는데 말씀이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둘 가운데 하나가 책임이 있어요. 목사가요, 생명 없는 설교를 하면요, 머릿속에 들어올 게 없어요. 생명이 없어요. 깊이 묵상하고요, 이 하나님 말씀을요, 종교로 전하는 게 아니고요, 신학으로 전하는 게 아니고요, 생명으로 전달하면요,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생명으로 이것을 받아요. 생명으로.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목사가 변화시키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의 생명이 목사의 마음, 구역장들의 마음을 막 감동시키고요, 그 생명이 전달되는 거예요. 그 누가 일하느냐? 말씀이 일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 12절 보니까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했습니다. 이건 뭡니까? 생각을 완전히 바꾼다는 겁니다. 몸을 완전히 바꾼다는 겁니다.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여러분, 말씀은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가서요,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을요 수술합니다. 치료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는 거요. 기도할 백성이 지금 어디 앉아 있냐는 거예요. 지금 <laughs> 기가 막힌 일이에요. 예배할 적 어디 앉아 어디 있냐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어디 있냐는 거예요. 오늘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말합니다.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못 나올 때 있지만요, 주님 마음 아시니까 저는 중요한 겁니다. 어떤 자리에 있든지 그분과 주님의 관계입니다. 제가 안식일을 보니까요, 주일에 대해서요 예배 몇 분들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이날은 어떻게 됐냐? 거룩하게 지킨다. 거룩하게. 그러면 내가 어떤 자리에서도 혹시나 정말 거룩하게 지킬 수 있다면 다행이에요. 내가 어제 진무기 형제를 버스 터미널에서 만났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제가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버스 타고 이제 가는 바람에 만났는데, 만나니까 나보고 이래요. 목사님, 야, 왜 그래 안 보이냐? 안 보이지? 이러니까 3개도로 바뀌었대. 3개도로. 3개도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기 힘들다. 너 주님 놓으면 안 돼요? 나 안 놓아요. 이런.
정말 거기서 내가 손 붙잡고 또 위로해 주었지만요, 믿음이나 우리의 삶은요, 우리는 살아가는 환경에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나 내 중심은 주님만 아십니다. 중심은. 여러분, 주님과 관계 속에서 여러분이 부끄럽지 않게 되기 바랍니다. 날마다 날마다 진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방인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온 자가 없느냐? 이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이 이방인이 아닌데요. <laughs> 유대인들은 이방인 생각했어요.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입니까? 아닙니까? 유대인 맞아요. 그런데 앗수르가 이스라엘 공격할 때요, 이 앗수르 사람들이요, 유대인의 피를요, 이렇게 혼혈로 만드는 그 대표적인 그 마을이요, 사마리아 사람인데 다 이 유대인이에요. 똑같은 유대인인데요, 이방인으로 취급했는데 예수님도 그들에게 대한 그 당시에 호칭을 썼습니다. 이방인. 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돌아온 적 없냐? 여러분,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 돌리냐 아십니까? 여러분의 주어진 삶을 가지고 감사하십시오. 문둥병자가 나병 환자가 낫는 것도 감사하지만요, 이만큼 살아가는 것 더 감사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지금 현재만 하더라도 감사합니다. 현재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면 은혜에 은혜를 주시고 은혜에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그의 충만되게 받으니 은혜에 은혜다 그랬어요. 충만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참 이게 이 말이 참 대단히 놀라운 말이에요. 이제부터 너는 구원받은 자야. 주님이 선포한 게 아니고요. 누가 이 일을 구원받게 했습니까? 무엇이 이 사마리아 사람 구원받게 했습니까? 아니요. 분명히 하십시오. 내 믿음이에요. 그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언제 믿음이냐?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죠. 큰 소리로. 그리고 그분 앞에 가서 이제 내 남은 생을 따라가야 되겠다. 딱 엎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구원받는 시간이 언제 합니까? 이제부터 주를 따라가겠다 결단. 할렐루야. 이 순간 그렇게 딱 이제 나는 그분 앞에 가가지고 이제 완전히 엎드린 거, 완전히 완전히 항복하는 겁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우리는요, 하나님은 똑같은 하나님인데요, 각자가 믿음이 달라요. 그죠? 그 믿음이 어디까지냐? 나병이 낫는 정도까지가 믿음이냐? 그럼 그까지예요. 코로나가 믿음이냐? 그럼 그까지예요. 물론 코로나 조심해야 되죠. 저도 조심하려고 정말 애씁니다. 그러나요, 우리의 믿음은요, 주 앞에 서는 거나까지입니다. 믿음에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땅에 뭘 때문에 복 주는지 아십니까? 이 믿음의 길을 가기 때문에 복 주시는 거예요. 안 믿는 자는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다 놔둬요. 시편 73편처럼요, 악한 자가 얼마나 잘 되고 자손들도 얼마나 잘 되고. <laughs> 어떤 목사님이 아닌데 이런 질문하더라고요. 목사님, 죽을 때 표적하고 천국 가는 거하고 관계 있습니까? 묻더라고요. 여러분, 죽을 때 편하게 죽으면 천국 가는 건, 죽을 때 막 얼굴 찡그리고 죽거나. 그래서 내가 아닙니다. 표정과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여러분, 아플 때는 아프게 죽는 거지요. 그러나 누가 압니까? 주님만 아시오. 할렐루야. 그렇게 시편 73 보십시오. 죽을 때도 평안하게 죽고 그럼 천국 가서 아닙니까? 절대 아니에요. 사람이 죽을 때 웃고 죽어야 한다. 그래서 마지막에 죽을 때요, 편안하게 죽는 것이 인생 오복 가운데 하나인 고종명이에요. 편안하게 죽는다. 아니에요. 앞으로 우리는요, 얼마나 힘든 시대에 사느냐. 마태복음 10장 22절 읽죠. 너희가 내 이름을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딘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이게 우리 예수 제대로 믿으면요, 미움 받는다 했습니까? 사랑받는다 했습니까? 목사가요, 바르게 증거하잖아요. 바르게 증거하면 여러분이 불편해. 전하는 저도 불편해. 왜? 이 말 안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얼마나 살기 힘듭니까? 그러나 주의 종은요, 바르게 말해줘야 되고, 성도도 주의 종에게 바르게 말해줘야 됩니다. 성경으로 틀렸다 할 때 찾아와서 목사님 이건 아니에요 라고 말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끝까지 견딘 자는 구원 얻으리라. 자, 히브리 3장 14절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시작할 때 여러분, 믿음의 시작이 있습니다. 예배당 나온 게 아니고요. 내가 이제 이 믿음이 분명하구나 하고 그때 여러분 결단한 시간 있죠. 그걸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된다.
또 밑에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를 위하여 그날을 감하셨느니라. 어렵다는 얘기입니까? 쉽다는 얘기입니까? 어렵다는 얘기입니까? 쉽다는 얘기입니까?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기도할 때요, 하나님, 지금 우리나라가요, 앞으로 기독교가요, 막 기독교인들이 모여서 이건 안 된다 된다 해도요, 가장 놀라운 것은요, 이 나라 정치적인 흐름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역사의 마지막 과정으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타임 스케줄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진짜 핍박의 시대가 옵니다. 시대가 옵니다. 만약에 주님이 공중에 임하셔서 우리가 들림받을 때라면요, 진짜로 순결한 영 갖고 살아야 돼요. 아무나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았던 사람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그리고 또 환난과 핍박이 오면요, 지금 이 세상에 잔잔한 것에서 흔들리는데요, 큰 것에 안 흔들리겠습니까? 이 믿음의 뿌리를 지금 내릴 때입니다. 뿌리를 내릴 때요. 주님, 주님, 내가 어떤 핍박이 와도 어떤 조롱이 섞여도 끝까지 성도 한 명이 남아도 끝까지 이 길 가겠습니다. 이 길 가도록 힘주세요. 저는 부흥시켜달라 기도 안 합니다. 최선만 다할 뿐입니다. 누가? 하나님이 하셔요. 할렐루야. 우리가 가는 길은요, 주님이 인도하셔요. 여러분이 어떤 계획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요, 여러분 속만 상하지 하나님은 가장 아름답게 우리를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너무나 많이 힘을 줬는데 사실은 우리는 주의 손에 맡기고 살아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최선을 다하고 살다 보면요, 나머지 하나님이 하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부분까지도 우리가 하려고 마음먹었어요. 지금 앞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볼 때는요, 얼마나 갈지 몰라요. 여러분, 어떤 정치인에 우리 마음 빼앗기면 안 돼요. 누가 우리를 책임지겠습니까? 어림도 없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기댈 수 있는 언덕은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을 얼마나 의지하냐. 그 의지하는 믿음이 분명한 사람은요, 끝까지 갑니다. 주님을 적당히 의지하지 마세요. 주님을요, 천국까지 가도록 의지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 땅의 문제까지 가면 안 돼요. 이 땅에 내 삶의 형편이 풀린다까지 가면 안 되고요. 끝까지 천국까지 도달해야 돼요.
저 영광의 땅에 우리 모두가 이르는 그 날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은 자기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의 생명을 지난날에 살아왔던 나의 죄와 허물로 얼룩진 삶을 위한 제물이 되어주신 거예요. 제물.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남은 생은 내가 너의 제물 되었으니까 너 나이에서 제물되는 마음을 살아보면 내가 너를 제물로 받는 게 아니야. 내가 가장 아름답게 사는 거야. 가장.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아쉬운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가장 잘 살 수 있는 길은 이 세상 가치에 우리의 혼과 영이 뺏기면 안 돼요. 세상 영에 마음 뺏기지 마세요. 사람 영에 뺏기지 마세요. 주님 바라보고 이 믿음의 길을 가는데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신 찬양하겠습니다.